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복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시요 지극히 큰 상급이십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장차 앞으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방패시요 지극히 큰 상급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나의 방패이신 하나님이 지키시는 정말 그 누구도 뚫을 수 없는 엄청난 국방력을 가진 나라, 지극히 큰 상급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런 최상의 복지 혜택을 누리는 그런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특권, 이 은혜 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가져야 할 가장 기초가 되는 그 토대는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믿음입니다. 오늘 제목과 같습니다. 믿음이죠. 어떤 어렵고 곤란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주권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가장 선하고 완전하게 통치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토대가 되어야 되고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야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설 수 있고요, 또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사탄은 세상의 아픔과 환난, 또 쾌락과 재물 같은 것들로 우리의 그 믿음을 끊임없이 흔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의지하며 살게 하고요, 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닥쳐온 많은 문제들을 바라보게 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그 신실성을 흐려버립니다. 그래서 낙심과 절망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못됐죠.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 실망하신 적 있으십니까? 뭐 실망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섭섭한 적 없으세요? 요즘에 하나님께 좀 섭섭한 거 우리끼리 살짝 얘기해 봅시다. <laughs> 있으십니까? 예. 어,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고 존경하고 하나님 너무 사랑하지만 섭섭하거나 또 이해가 안 되거나 실망감이 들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간절히 부르짖어도 낫지 않는 육신의 병.
그리고 계속해서 바라는데 지연되는 이 취업, 답이 보이지 않는 이 부부간의 갈등, 끝도 없는 이 돈 문제, 자녀 문제, 또 직장이나 일터에서 계속해서 발생하는 그런 문제들, 고민들, 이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십니까? 왜 응답이 없으십니까? 왜 아무 일도 행하지 않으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기도 응답도 잘도 받던데 왜 내 기도는 들으시지 않으십니까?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나름 정말 열심히 살고 정말 신앙생활 잘했다고 생각하고 간절히 기도도 많이 하는데 답이 안 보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낙심되고 힘들 수 있죠. 섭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때 어떻게 이겨내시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그 해답을 찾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하나님께 실망하여 섭섭해서 그 믿음이 흔들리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습니다. 갈대 우르에서 하나님이 부르시죠. 그리고 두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너에게 자손을 줄 것이고 땅을 줄 것이다. 그 두 가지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떠납니다. 여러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애굽에서 아내 사라를 빼앗길 뻔한 그런 힘겨운 시간도 거치고요. 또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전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그는 거부가 됩니다. 엄청난 거부가 되고요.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강력한 인물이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후 오랜 시간이 흘렀음에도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는 여전히요 정착할 땅도 없고 대를 이을 아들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이 어떠, 어떠시겠어요? 금방 들어줄 것 같은, 예, 그런 아주 막 철저한 약속을 딱 받고 나왔는데 그 약속이 차일피일 미루어지고 계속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신뢰가 깨지겠죠. 섭섭하고 실망하다가 나중에는 다 포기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아브라함이라도 이런 섭섭함과 이런 이 실망감에 장사가 없죠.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임하십니다. 그 말씀이 다시 임하시는데 세 가지로 임하세요.
과거에 주신 약속, 또 현재에 주시는 약속, 또 미래에 대한 약속. 이 과거, 현재, 미래의 세 가지 약속을 하나님이 주시면서 그 약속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세우려 하십니다. 과연 이 낙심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약속이 순간순간 낙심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어떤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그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거의 약속을 이 아브라함에게 일깨워 주시는데요. 그 베푸신 은혜를 되새기게 하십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 보여주십시오. 그 과거의 약속, 그 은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임하셔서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 삼 절이에요. 이 절에서 삼 절을 여러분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라고 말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십 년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낯선 땅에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조카를 위해서 목숨 걸고 나가서 전쟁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땅도 없고 자손도 없습니다. 유일한 상속자로 여겼던 조카 롯마저 가족들을 데리고 떠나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아브라함이었어요. 그래서 마치 이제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이해한다는 듯이 지금 아브라함은 말을 하고 있어요. 예, 하나님, 저 이제 마음을 접었습니다. 제게 주실 다른 무엇이 또 남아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이제 희망 고문 그만하셔도 됩니다. 저는 더 이상 자식을 가질 수 없고요. 저의 종 엘리에셀이 제 엘리에셀을 저의 상속자로 정했습니다. 다 포기한 듯 섭섭함과 실망감을 하나님께 드러낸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말을 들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과거의 약속을 떠올려 주십니다. 칠 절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 여러분 보십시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리고 우리가 아까 읽었던 일 절 하반절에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나 여호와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으로 지금까지 너와 함께하며 너의 삶을 여기까지 이끌었다라고 하나님은 그 은혜의 약속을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제 큰아들 은우가요, 이제 올해 중학생이 됩니다. 일곱 살에 광주에 왔었는데 벌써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사춘기도 좀 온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되게 착한데 사춘기가 와서 그런지 때로는 반항도 하고요, 납득이 안 되는 자기만의 주장을 막 펼치기도 합니다. 가끔은 상처가 되는 말을 이제 저한테 하기도 하는데요. 어, 한 번은 좀 상황이 안 돼서 제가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을 이제 못 지킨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 어긴 게 아니라 이제 미룬 거죠. 아빠가 지금 상황이 안 되니까 미루자라고 했을 때 납득을 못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언성이 조금 높아지다가, 높아지다가 이 녀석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아빠는 나한테 해준 것도 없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 화만 내고 그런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처음 들어봤어요, 그런 말. 예. 예, 마음에 상처를 입어가지고 한쪽 구석에서 이제 쭈그리고 옛날 사진 영상 이렇게 보면서 있었어요. <laughs> 우리 아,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이제 그 은우를 방으로 데리고 가서 너 이렇게 이제 가르쳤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제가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내가 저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내가 쥐를 어떻게 지금까지 내가 키웠는데 하면서 옛날 사진 막 영상 이렇게 보면서 마음이 슬프더라고요. 아프더라고요. 한 번씩 그 세 살, 네 살 때 너무 귀여웠을 때 그 사진과 영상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게 너였다. 이때는 이렇게 귀엽고 한번 말을 그렇게 잘 들었는데, 정말 찌질하죠, 여러분. 제가 예, 찌질한데 그렇게 하면요, 이 녀석이 그래 말해요. 저 맞아요? 은율이 아니에요. 제가 왜 그랬을까요? 막 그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몰라요, 여러분. 애들은 모릅니다. 훨씬 커야, 그리고 자기랑 똑같은 이 자식을 낳아봐야 부모의 마음을 이제 그때서야 제대로 알게 되겠죠. 부모가 나의 방패가 되어서 세상의 위험으로부터 얼마나 나를 지켜냈는지, 또 자기가 필요로 할 때 항상 최고의 상급이 되어주려 했던 그 부모의 마음을 이제 그때가 되면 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식은 잊고 사는 그 시간들, 도움이 필요한 모든 순간에 어김없이 부모가 자식을 돌보듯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는 것에 바빠서 내 앞에 닥친 삶의 무게가 너무 커서, 그 또 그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또 응답이 너무 지체되어서 하나님의 그 돌보심을, 그 은혜를 잊어버리곤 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나에게 해준 것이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뭘 하고 계십니까? 그런 하나님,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겠죠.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널 어떻게 인도하고 너와 함께하고 이끌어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겠죠.
우리가 알든 모르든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지금까지 이끄셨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아무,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살아도 도무지 나아지지 않는 상황과 형편에 지칠 대로 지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평생도록 해오신 기도 제목을 오늘도 응답이 안 돼서 오늘도 가지고 나오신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 길고 긴 기다림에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 가슴 아프고 눈물도 나고 힘드시죠. 그럴 때면 하나님이 과거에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내가 도움이 필요한 그 순간에 하나님이 나의 손을 어떻게 붙잡아 주셨는지, 괴로움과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지나온 시간들을 되새겨 보시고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껏 내가 걸어온 길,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순간이 단 한순간이라도 있었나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그것 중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이 어디 하나라도 있나요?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우리를 이끄셨습니다. 과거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제 현재에 붙들 약속을 주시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라고 말할 때, 다 포기한 듯 말했을 때 아브라함의 심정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과거에 저에게 주셨던 그 약속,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그 약속, 예, 하나님 감사했습니다. 저는 믿었고 기대했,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선 이 엘리에셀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엘리에셀을 통해서 대를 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다른 방법 없으시잖아요. 다른, 다른 계획 없으시잖아요. 지금 하나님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계시잖아요. 그런 심정이에요. 자기가 대안을 제시하면서 자기의 생각 안에, 자기의 지식 안에, 자기의 경험 안에 그냥 하나님을 딱 가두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계획을 딱 가두어 버리는 것이죠. 제 생각에는 이러이러해서 이거는 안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상, 제 지식상, 상식상 이거는 기도해도 안 될 일이에요. 기도해도 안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자신이 정한 테두리 안에 가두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요. 맞습니다. 때때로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은요, 우리의 경험과 상식과 생각을 너무 크게 벗어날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안 되는 그런 약속들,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안 되는 거란 말이죠. 하지만 세상에서 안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가능하고 세상의 법칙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나의 생각과 나의 지식과 경험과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 열어놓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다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내 경험에는, 내 지식에는 도저히 안 될 일인데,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될 일이지만 그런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이 마음껏 일하시도록 그 장을 마련해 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십니다. 엘리에셀입니다. 이것밖에는 없습니다 라고 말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 절입니다. 사 절을 보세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여러분, 사 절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아니야 아브라함아, 너 틀렸어. 내 계획은 반드시 너를 통해, 너가 낳을 아들을 통해서 내가 이룰 거야. 너는 내가 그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너와의 약속을 잊은 것처럼 말하지만, 아니, 난 단 한순간도 그 약속을 잊은 적이 없고 지금도 그 약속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있어 라는 말씀이에요. 마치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연결, 하나님과의 접속이 십 년 전에 끊어진 것으로 여겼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과 연결이 되어서 쉬지 않고 모든 상황을 인도하고 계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대상영속성이라는 어, 말을, 용어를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게 발달 심리학 용어인데요. 저도 이 유아부 사역을, 유아부 사역을 하면서 알게 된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특정 대상, 예, 특정 대상이 관찰되지 않아도, 그러니까 뭐 시각이나 청각이나 촉각이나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고 만져지지 않는 어, 그런 관찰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그 대상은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대상 영속성이라는 말입니다.
유아부에 이제 오는 아기들 중에요, 처음 이제 엄마와 떨어지게 되면 심하게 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때 그 아이들의 표정을 보면 그냥 세상을 다 잃은, 엄마를 잃은, 아빠를 잃은 막 그런 공포에, 두려움에 휩싸인, 상실감에 휩싸인 그런 막 얼굴로 엄마 하면서 막 이러는 <laughs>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울다가 막 잠이 드, 지쳐서 잠이 드는 아이도 있고 자포자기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요. 그 다음 주가 되면요, 이제 유아부실에 가까이만 와도 울기 시작해요. 아이들이 그 기억이 있어가지고 안 돼, 엄마 안 된다고 막 그렇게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간들이 한 주, 두 주 계속해서 이게 반복이 되면 엄마가 두고 갔다가 한 시간 있다 오고, 두고 갔다가 오고 하는 것이 반복이 되면 아이들이요, 알아요. 아, 엄마 아빠가 지금 나를 여기 두고 가도 곧 돌아올 것이야. 지금 내 눈에 안 보여도 엄마 아빠가 여전히 내 근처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이들이 압니다. 이것이 대상 영속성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겪는 고통이 너무 크고 오래 지속이 되다 보면, 또 하나님의 응답이 너무 오래 지체되다 보면 우리는 가끔씩 지금 나와 하나님의 연결이 끊어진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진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 지금 하나님께서 내 소리를 듣지 않고 계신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고난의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셨을 때 그 고통이 너무 극심해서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소리를 지르시기도 하셨으니까요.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달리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나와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일하고 계시고 나의 방패와 지극히 큰 상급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역사는 과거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여전히 우리의 삶 전반에 접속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쉬지 않고 일하시면서 우리의 작은 신음, 신음도 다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결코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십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현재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미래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 약속은 하나님은 나를 통해 꿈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낙심하여서 자신의 이 형편없는 계획을 늘어놓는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밖으로 데리고 나가십니다. 그리고는 밤하늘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말씀하세요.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보시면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 내가 약속한다. 밤하늘에 셀 수 없이 많은 저 별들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너를 통해 나올 거야. 지금 당장은 뚜렷이 보이지 않지만 내가 반드시 이룰 거야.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이 흔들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이라는 그 원대한 꿈을, 그 계획을 그에게 보이셨고 약속하셨습니다. 얼마나 감격적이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나 이 낭만적이고 멋진 이 대화가 있은 후에도 여전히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삭이 태어나려면 앞으로 십오 년을 더 기다려야 됩니다. 땅을 소유하는 것도 사라가, 아내 사라가 죽은 후에 그 무덤만큼의 아주 자, 저, 작은 조금의 땅을 얻게 됩니다. 약속의 말씀을 받았지만 여전히 상황은 그대로고 큰 변화도 생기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육 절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의 결론이라고도 할 수 있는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말씀에서 믿으니라는 동사, 믿으니라는 동사는요, 확실히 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믿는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우리가 잘 아는 아멘, 아멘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보이지 않아도 당장 어떤 변화가 없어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해서 믿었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믿음 위에 신앙의 가문을 세우시고 그 가문은 한 나라가 되어 성장하게 되고 그 나라의 왕의 혈통을 따라 온 세상을 구원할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그렇게 이루어지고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은 이제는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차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아브라함에게 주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하나님의 약속은 완전하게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방패시요 지극히 큰 상급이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우리를 떠나지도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시며 큰 일을 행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끝까지 붙드십시오. 어떤 어려움과 힘든 일이 닥쳐와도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지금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장차 하나님 나라 확장의 꿈을 이루시기 위해 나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고 사용하실 그 하나님을 굳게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우리 인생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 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